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장 선생님 그동안에 못 뵈서 죄송합니다. 평생 테너 색소폰으로 일생 살아오신 분이고, 뭐 이봉조 씨보다도 더 연주를 잘하십니다. 우리 관악계에서는 거장이십니다. 우리 장종석 테너 색소폰 소개해드립니다. 큰 박수 주세요. 그다음에 이쪽에 기타를 들고 계신 분, 미팔군에서 그동안에 수고 많이 하셨다가 미팔군 밴드가 없어지는 바람에 우리 악단에 와 계십니다. 자, 박정석 기타리스트 박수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기라성 같은 우리 뮤지션들이 오늘 이 무대를 장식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무대의 출연은 하나를 단장님이 맡아 소개해 주시고, 조연출의 이영자 부회장님, 그리고 행정지도의 우리 서희 총무님이 소개해 주시고, 오늘 진행은 전문 엠씨 송기종이가 여러분의 신부를 맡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박수 주시니까, 야, 오늘 관중 이렇게 많을 줄 누가 알았어. 구름 같네. 인천 시민이 다 온 것 같아. 내가 구청장님한테 얘기해서 코로나 때문에 조금만 보내달라고 그랬어. 코로나가 있으니까 거리두기 좀 하자. 여기 너무 바짝 붙었어요. 이 미터 띄우고 앉읍시다. 저 뒤에도 조금 이 미터. 네, 코로나 우리 주위에 좀 아까 그 구청에서 오셔서 강조를 여러 번 해달라고 그러니까 좀 띄워 해주시고, 손 다 씻으셨죠? 소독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소독하시고 그렇게 구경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남긴 정말 기사성 같은 음악입니다. 우리 가슴속에 영원히 남은 것, 돌아가는 삼각지, 배상태 선생님 만들고 배호 선생님 불러서 우리 가슴을 울린 노래입니다. 우리 경음악으로 몇 곡 듣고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정박 해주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수님들 나오세요. 가수님들 다 나오세요. 삼각지도 다리에 굳은 비는 오는데 잃어버린 그 사랑을 아쉬워하고 비에 젖어 한숨 지는 외로운 사나이가 서글피 찾아왔다 울고 가는 삼각지. 삼각지로 다리를 헤매도는 비발디 떠나버린 그 사람을 그리워하며 눈물 젖어 불러오는 외로운 사나이가 남 몰래 찾아왔다 돌아가는 삼각지. 소리 없이 흘러내리는 눈물 같은 이슬이 누가 울어 이 한밤 잊었던 추억인가 멀리 가버린 내 사랑은 돌아올 길 없는데 비가 맺히게 누가 울어 울어 거운 눈을 적시나.
하염없이 흘러내리는 눈물 같은 이슬비 누가 울어 이 한밤 잃었던 상처인가. 멀리 가버린 내 사랑은 기약조차 없는데 해가 타도록 그 누가 울어 울어 검은 눈을 적시라.
자, 이번에는 몸을 잘 아실 거예요. 에, 세브란스 병원이 지금 신촌에 있지만 그때 서울역에 있었습니다. 에, 거기서 어, 어, 사망 자기 직전에 소니 녹음기라고 녹음기 갖다 놓고 녹음을 해서 십일월 달에 녹음을 했고 배호가 죽은 그 이듬해 십이월, 일월 달에 노래가 나왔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마지막 잎새 한 곡 보내드리고 예, 노래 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시절 부러움이 어두운 낙엽지고 하늘이만 쌀눈이 허전한 같이 바람도 살며시 비켜가고 그 얼마나 사랑하는 상처 상처에 흘리며 떨어진 마지막 잎새. 삶이 파고드는 가슴을 파고들어 오가는 발길도 끊어진 거리 애타게 부르며 서로 찾은 어이해 보내고 찾던 상처에 흐느끼며 길 떠나는 마지막 잎새. 감사합니다.